네, 오늘은 눈을 굴려서 대표 동요를 손유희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손 허리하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눈을 굴려서, 눈을 굴려서 눈사람을 만들자. 눈을 굴려서, 눈을 굴려서 눈사람을 만들자. 눈썹, 눈, 코, 입, 예쁜 얼굴이 됐네. 모자, 안경, 외투, 장갑, 멋진 눈사람이 됐네. 자, 어때요? 아주 쉽고 간단하죠? 다시 처음부터 천천히 해볼 테니 함께 따라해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눈을 굴려서, 눈을 굴려서 눈사람을 만들자. 눈을 굴려서, 눈을 굴려서 눈사람을 만들자. 눈썹, 눈, 코, 입, 예쁜 얼굴이 됐네. 모자, 안경, 외투, 장갑, 멋진 눈사람이 됐네. 자, 이렇게 오늘은 겨울동요 눈을 굴려서를 배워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엔 다른 노래로 다시 찾아올게요. 다음 시간까지 안녕!